자, 늘고 일 번 봅시다. 음, 늘고 일 번. 제곱근에 대한 성질을 가지고 푸는 문제죠. 이런 건 이제 틀리면 안 된다 그랬어요. 이런 거 아직도 틀리는 친구들은 좀, 어, 그래요. 안타깝습니다. 어, 이런 거 틀리지 마세요. 자, 첫 번째 기역 보면요. n이 홀수일 때는 n제곱근 또 n제곱은 얘는 그냥 안에 있는 게 그대로 빠져나오니까 참이죠. 어, 홀수일 때는 그대로 빠져나옵니다. 자, 무, 이 니은은 말뜻을 제대로 알아, 알아야 돼. 이 친구의, 이가 누구야? 얘 마이너스 팔입니다. 어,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팔이 되는 것 중에 실수는 누구야? 마이너스 이 하나죠. 어, 이것도 참이죠. 그래서 자, 디귿은요. n이 이 이상인 짝수일 때 n이 짝수라면 얘가 짝수죠. 그리고 a가 양수면, 그죠? 이렇게 설명해줬죠. 짝수면 이렇게 생긴 그래프고 양수인 a가 되는 녀석은 두 개가 있다 그랬어요. 그죠? 어, 두 개가 있어요. 실수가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디귿도 참입니다. 자, 삼 번도 기본 문제예요. 여러분 이제 이런 거 틀리지 말라고 했죠. 선생님이. 이런 거 틀리면 안 된다고요. 그죠? 어. 자, 여러분들이 이걸 그래프를 좀 그려보면 바로 판단할 수 있단 말이에요. 사사분면인 세타가 사사분면에 있는 어떤 세타가 이런 식으로 동경이 같다면, 그죠? 그 친구의 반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는 일직선 반대 방향 쪽에 있는 게 오세타라는 거예요. 그럼 오세타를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느냐면, 오세타라는 녀석은 일단 몇 바퀴를 돌았는지 모르니까 몇 바퀴에 해당되는 거를 식으로 이엔파이라고 한다 그랬고요. 그죠? 몇 바퀴를 돌았는지 모르겠지만 이엔파이만큼을 간 다음에 다시 세타만큼을 간 거에서, 그죠? 세타만큼을 다시 가, 가, 간 거에서, 그죠? 다시 뭐야? 파이만큼, 이 각도가 파이잖아. 일직선에 있으니까 이 동경은 지금 파이란 말이죠. 백팔십 도. 파이만큼 더 간 게 오세타에 해당됩니다. 이런 식을 세울 수 있다고요. 넘기면 뭐예요? 사세타는 이엔 플러스 일 파이가 되는 이런 등식을 여러분들이 세우면 끝나는 거라고요. 세타는 사분의 이엔 플러스 일 파이에서, 자, n에다가 정수를 집어넣어서 세타가 이런 각이 나오도록 하는 n을 찾으면 됩니다. 그죠? 일 안 되고요. 영 안 되고 일 안 되고 이를 넣으면 사분의 오 파이 여전히 안 되죠? 삼 넣었을 때 뭐가 됩니까? 여기가 삼 넣었을 때 사분의 칠 파이, 얘도 여전히 안 되네요. 그죠? 사 넣으면 어떻게 되죠? 여기다 사 넣으면 사분의 구 파이, 사분의 구 파이면 넘어가는데? 사분의 칠, 아니, 선생님 잘못 봤죠 지금? 어, 삼 넣었을 때 n이 삼을 넣었을 때 사분의 칠 파이면 어때요? 얘가 이분의 삼 파이와 이 파이 사이에 있는 거 맞죠? 어, 그래서 요 친구가 답이 되는 겁니다. 음, 세타가, 세타가 사분의 칠 파이라는 걸 찾을 수 있어요. 따라서 탄젠트 사분의 칠 파이는 얼마야? 이거 사분의 칠 파이면 이건 뭐 파이는 날려주면 사분의 삼 파이랑 같은 거라서 탄젠트 사분의 삼 파이는 여기죠?
그죠? 어, 마이너스 일 되겠네요. 자, 그럼 팔 번은 뭐 곱셈 공식, 곱셈 공식을 활용하는 문제입니다. 그냥 어, x 플러스 x 이걸 알고 있으면 세제곱하는 이 친구도 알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자, 우리가 얘를 알기 위해서 x 플러스 x 음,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이분의 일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에 얘 제곱에서 이를 뺀 거다. 이 식으로부터 이 친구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죠? 어. 그럼 얘가 육이니까 넘어가서 팔이니까 x의 이분의 일 제곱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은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될 텐데, 그죠? 근데 얘는 양수기 때문에요, 플러스만 되는 겁니다. 이 루트 이가 되겠죠. 자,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세제곱도 구할 수 있죠. 이의 세제곱, 이분의 삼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제곱은요, 얘는 곱셈 공식에 의해서 이 친구의 세제곱이죠. 이 루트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얘네들 곱한 거 일이니까, 그리고 여기에 다시 이 친구가 들어오는 곱셈 공식 사용한 거야 그냥. 자, 팔 곱하기 이 루트 이니까 십육 루트 이에서 육 루트 이를 빼는 십 루트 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얘가 분자고요. 자, 이제 다시 이제 얘를, 얘를 알려면 x의 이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를 알아야 되니까, 자, 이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을 다시 한번 제곱해보면 얘는 뭐가 나오죠? 얘가 육이 나오고 마이너스 이가 나오니까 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도 이제 얘는 뺄셈인데 x가 일보다 크다면 x가 일보다 크다면 그 녀석의 제곱근도 일보다 클 테니까, 그렇다면 얘에서 이걸 뺀 거는 뭐예요? 양수가 될 거란 말이죠. 얘가 일보다 크면 얘는 일보다 작기 때문에, 그죠? 그럼 얘의 제곱근도 뭐야? 뿔마 이, 뿔마 이 중에서 플러스만 되니까 여기서 얘가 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럼 이걸 이용해서 다시 우리가 구해야 되는 분모, 이 친구는요, 얘의 세제곱, 이의 세제곱 플러스죠. 이제 삼, 얘네들 곱한 거 곱하기 이 친구. 이렇게 되니까 팔 더하기 육은 십사가 나오죠. 따라서 답은요, 십사분의 십 루트 이고요. 그래서 뭐가 됩니까? 칠분의 오가 되겠죠. 얘네들의 차내 분모에서 분자를 빼면 이가 남습니다. 자, 십 번 문제 봅니다. 어, 이사분면을 지나지 않도록 하는, 자, 얘, 얘를 좀 정리를 해보잔 말이죠. 이걸 정리를 하면 y는 삼분의, 그죠? 삼분의 삼의 x제곱 곱하기 얘가 뭐냐면 이의 x제곱분의 이죠. 이렇게 된 거야. 정리를 하면요, 얘 x제곱 있는 걸 묶어서 이분의 삼의 x제곱 곱하기 삼분의 이 마이너스 k거든요. 그죠? 그럼 얘는 또 이게 이분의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다고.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봤더니 이 친구는 이런 모양으로 가는 증가함수 모양이란 말이죠. 얘가 이 사분면을 지나지 않으려면, 이 사분면을 지나지 않으려면 이렇게 증가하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죠? 이렇게 증가하고 있으면 된다고. 이렇게요. 그죠? 결국 이걸 정, 정, 어, 이걸 결정하는 건 y절편이라고 그랬죠? y절편이 영 이하면, 그죠? 얘가 이 사분면을 지나지 않게 됩니다. 영 넣으면 끝나요. 이분의 삼에 따라서 에프 제로는 영 넣으면 삼분의 이 마이너스 k죠? 얘가 영 이하여야 되니까 k는 삼분의 이 이상이다. 정수의 최소값을 물어봤으니까 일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십삼 번을 봅시다. 자, 요 친구에 대한 뭐 가나다라를 가지고 에이비씨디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일단 주어진 함수가 각변환이 되게 생겼잖아. 그죠? y는 코사인은 우함수니까 뭐 우함수니까 얘 그냥 각변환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 이거랑 같은 거거든. 파이 마이너스 삼 엑스. 얘가 지금 파이에서 이거 빼면 이 사분면 각이니까 어, 코사인이 변하지 않고요. 삼 엑스가 그대로 오는데 여기 부호가 바뀌어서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얘는 이거야. 주어진 게 이겁니다. 이 코사인 삼 엑스 더하기 사라고요. 앞에 있는 부호도 플러스로 바뀌어서. 그죠? 이걸 보면서 이제 결정을 해주, 해주면 끝나는 겁니다. a는 주기니까 삼분의 이 파이 그대로 그냥 나오고요. 얘가 없으니까 a는 삼분의 이가 되죠. 음. y절편은 얼마죠? 영 나오면 나오잖아. y절편 b는요? b는 영 넣으면 얘가 일이니까 이 더하기 사는 육이 되겠죠? 자, 요거 c를 구하라고 합니다. 치역을 구하라고 하는데요. 얘는 치역이 뭐야? 나왔잖아, 그냥. 그죠? 어, 치역이 어떻게 됩니까? 절대값 이 요렇게 된 거부터, 그죠? 여기까지니까 이부터 육까지란 말이죠. C가 이잖아요. C도 나왔고요. 이해됩니까? 그죠? 음. 마지막으로 이제 D를 구하면 되는데, 이 친구는 함수, 얘는 y는 마이너스 이의 코사인 삼 엑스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에, 얼만큼 평행이동한 거냐. 자, 사실 이걸 따지려면요, 이렇게 보면 안 되겠네, 이거는. 그죠? 이거는 그냥 요 상태에서 보라는 얘기거든요. 어, 왜냐면 요건 그대로 x축의 방향으로는 하나도 평행이동을 안 했다라는 건데, 사실 뭐 주기만큼을 평행이동을 해도 되, 상관은 없는 건데요. 어, 자, 이렇게 보자고요. 음, 요 지금 주어진 친구를 어, 이렇게 변형시키기 전에 x의 평행이동을 보려면 이걸 이렇게 만들어야 되잖아.
이렇게 생긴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 코사인 삼 엑스라는 친구를 어떻게 한 겁니까? X축으로 삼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죠. 어, 그래서 이 원래의 원형에서 각변환을 하기 전에 원래의 원형에서 판단해주면 d가 삼분의 파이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가지고 어, 삼분의 파이니까 삼분의 일 되겠죠. 이거 여기 파이가 있으니까 d는 삼분의 일이 됩니다. 어, 전부 다 곱해주면 삼분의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이 곱하기 삼분의 일에서 얼마가 되죠? 삼분의 팔이 되네요. 자, 십사 번 이런 문제 아직도 틀리는 친구는 없을 건데 어, 간단하게 이제 풀이하는 방법만 할 테, 알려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마무리 계산 지어보세요. 얘가 지금 그죠? 주기가 주기가 얼마야? 주기가 십인 녀석이니까 여기가 아직 주기가 되기 전이죠. 이거는 오가 될 거란 말이죠. 바, 주기의 반이잖아. 그죠? 그럼 여기 대칭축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요? 여기 이분의 오에 해당될 거란 말이죠. 그죠? 비씨의 길이가 삼분의 십이라 그랬으니까 여기 한쪽 길이가 삼분의 오에 해당되죠. 삼분의 오, 삼분의 오일 거 아니야. 그러면 이분의 오에서 삼분의 오를 빼면 얼마입니까? 얘가 육분의 오가 되죠? 여기 B의 X좌표가 육분의 오라는 거야. 그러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의 길이가 삼분의 십이고 세로의 길이만 구하면 되는데 세로의 길이가 뭐예요? 여기다 육분의 오를 집어넣은 거. 그죠? 이 함수에다가 사인 오분의 파이 곱하기 x가 육분의 오가 되는 요 값을 구해서 넣어주면 답이 나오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풀었던 문제집에 십오 번 문제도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찾아가면 끝나는 문제라서 어, 여러분들한테 어, 방법만 그냥 아이디어, 선생님이 지금 이걸 풀어가는 구해야 되는 것들을 구해가는 과정만 보여줄 테니까 계산은 직접 해서 답을 내보세요. A 플러스 B까지. 자, 일단 이 함수의 x절편은 이 콤마 영이죠. 이거 일 콤마 영 아닙니다, 여러분. 어, 이 콤마 영이에요. 그죠? 이 콤마 영이고요. 이 함수가 지금 오 콤마 k를 지난다는 걸로부터 k를 구할 수가 있다고요. 오는 로그 이, 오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다 되잖아. 그죠? k 값이 이로 바로 나와요. 그죠? 그럼 여기 오 콤마 이라는 걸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단 말이죠. 오 콤마 이를 위에 있는 친구도 지나니까 이런 식이 하나 나올 거고요. 또 하나, 두 번째는 뭡니까? 이 좌표가 나온다고요. 어디로부터? 넓이로부터. 여기가 이 콤마 영인데 얘가 지금 높이가 이가 됐단 말이야. 그죠? 그럼 가로의 길이가 나오겠죠? 그래요, 안 그래요? 가로의 길이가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가로 에이비 곱하기 이렇게 나오니까 에이비의 길이가 지금 사분의 구가 된다는 얘기야. 그럼 B의 좌표가 나온다고. B는 이에다가 사분의 구를 더한 좌표가 나온다고요. 자, 이 좌표를 다시 한번 여기다 집어넣으면 A 값이 나올 거고요. 그죠? 어. 그걸 이용해서 연립해주면 A, B가 둘 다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 계산해 보세요, 여러분.
자, 십육 번 활용 문제 한번 봅시다. 문제 잘 읽었을 테니까. 자, 나는 그냥 오십 분을, 오십 분에 줄어드는 비율을 R이라고 놓-, 놓고 문제를 풀 거야. 굳이 뭐 이제 일 분당, 어, 줄어드는 비율을 놓을 수도 있지만 그냥 오십 분에 줄어든 비율을 R로 놓고 문제를 풀면요. 영 점 이라는 친구가 오십 분이 지나서 R만큼 줄어든, 줄어든 비율을 R로 놓으면 얘한테 곱하기 R을 한 게 지금 얼마가 됐다는 거야? 영 점 영사가 됐다라는 식이 나오는 겁니다. 그죠? 그렇잖아요. 그죠? 어. 그럼 얘가 어떻게 됩니까? 얘한테 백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십 하면 얼마니 이거? 십분의 이인가요? 십분의 이인가 봐요. 영 점 이인가 봐요. 그러네. 영 점 이네. 음. R은 영 점 이가 나온다고요? 그러면 자 보세요. 영 점 영육일육, 영 점 영육일육 이하라고 되려면 영 점 이라는 친구한테 R을 몇 번 제곱해야 영 점 영영일육 이하가 되겠는가, 이걸 푸는 건데요. 그죠? 그럼 얘는 누구니? 얘는 자 보세요. 음, R의 n제곱이 얘가 이거의 제곱 같거든. 지금 보니까 백분의 사의 제곱 맞죠? 어. 얘가 그러면 영 점 영사는 영 점 이의 제곱이니까 얘가 이렇게 되네. 자, 이렇게 쓸게요. 얘가 영 점 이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네 제곱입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R의 n제곱은요. 음, R의 n제곱은 영 점 이의 세제곱이 되는데, 다시 R이 누구였어? 지금 이게 R이 영 점 이였죠? 그럼 영 점 이의 n제곱이 영 점 이의 세제곱 이하다라는 거에서 그럼 어떻게 됩니까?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n은 삼 이상이 되죠? n이 삼이어야 되는 거야. 지금 n이 뭐야? n이라는 건 뭐야? 오십 분을 하나의 기준으로 봤을 때 오십 분이 세 번 지나갔다는 거라고요. 따라서 답은 백오십 분이 되는 거죠. 내가 기준 시간을 오십 분으로 넣, 놓은 거를 잘 기억하고 문제. 여러분 십칠 번도 선생님이랑 같이, 어, 공부했던 문제 중에서 비슷한 문제가 있었어요. 숫자를 좀 바꿔놓은 건데, 이 친구가 자연수가 된다라는 건 이 안에 있는 친구가 위로 볼록한 친구고요. 얘는 일단 분명히 영보다 크다라는 진수 조건에서 우리가 판단해야 될 거고, 그랬을 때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얘가 이가 되거나 또는 이 제곱이 되거나 이 세제곱이 되거나 이 네제곱이 되거나 이런 식으로 이의 거듭제곱꼴로 얘가 나와야 전체 로그 값이 자연수가 된단 말이죠. 그럼 얘가 이가 되거나 이, 이렇게 되는 친구가 이렇게 되는 이가 되거나 사가 되거나 팔이 되거나 십육이 되는 친구의 x 개수가 네 개가 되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된다는 거라고. 얘가 위로 볼록한 친구인데, 위로 볼록한 친구인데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야. 이가 되는 녀석이 두 개, 여기 두 개 나오겠죠? 사가 되는 녀석도 두 개. 이렇게 하면 네 개가 벌써 된단 말이죠. 그래서 팔이 되는 녀석이 안 만나도록 해야 되니까 결국엔 뭡니까? 이 친구의 꼭지점이, 꼭지점의 y좌표가 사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아야 된다. 이런 조건이 나온다고요. 따라서 이 친구의 꼭지점 뭐야? 얘가 대칭축이 이분의 A잖아. 여기가 이분의 A죠? 음, 얘한테 이분의 A를 집어넣은 그 값이, 자, 그냥 내가 여기까지만 쓸 테니까 여러분들이 계산은 마무리하세요. 요렇게 이분의 A를 집어넣은 값이 나오는데 이 값이 뭐다? 사보다 크고 팔보다 작아야 된다. 요걸 계산해서 나오는 자연수들을 더해줍니다. 자, 십팔 번 문제도 여러분들 맨날 했던 문제예요. 둘레의 길이, 길이가 일정하대. 둘레의 길이가 일정한 어떤 부채꼴이 있어요. 그럼 얘는 부채꼴은 반지름 두 개와 호의 길이로 이루어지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둘레의 길이는 이알 더하기 L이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죠? 넓이는요? 넓이는 이분의 일 알 L이잖아요. 근데 이제 L 대신에 우리가 넣어주면 이분의 일 R, L 대신에 large L 마이너스 이알을 넣어주게 되면 얘는 상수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문자로 써있지만 얘는 변하지 않는 고정된 값. L이 일정하다는 건 그런 뜻이야. 상수라는 거에 어, 유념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게 넓이가 이렇게 되는데 이건 뭐야? R에 대한 이차 함수죠. 이게 어떻게 생긴 거야? R이 여기 가로축이 R이라고 해봐. 영 또는 이분의 L. 그래서 X절편을 갖는 이런 모양으로 생긴 거니까 여기서 최대값이 나온단 말이죠. 뭐야? R이 얼마일 때? R이 사분의 L일 때 최대값이 된단 말이죠. 그죠? L이 사, 아, R이 사분의 L이라면요. 자, R이 사분의 L을 여기다 넣었어. 그러면 L은 large L 마이너스 이알에서 large L 마이너스 이분의 L이 되고 그 호의 길이 small l은 이분의 large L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요, 우리가 R세타는, 그죠? 호의 길이다라는 이 공식에서 세타는 R분의 L이 되니까 사분의 large L분의 이분의 large L이 돼서 얘는 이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이 유형도 선생님이나 그 시험 공부하면서 다른 데서 많이 풀어봤던 문제입니다. 음, 그래서 반지름은 사분의 L. 십구 번 문제 봅니다. 이렇게 이제 남녀, 뭐 전년도, 뭐 이런 비를 나타내는 건 여러분들 표를 그려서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표를 그려 한번 그려보잔 말이죠. 얘가 남자와 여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이천십 년도에 남녀 성비가 삼 대 이라 그랬으니까 여기를 그냥 삼 에이, 이 에이로 어, 숫자를 놓을 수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럼 남녀의 총 인원, 인구수는 오 에이로 놓은 거, 잡았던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여자 아기의 수가 매년 육 퍼센트씩 증가해서 이천이십 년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이 에이가 육 퍼센트씩 늘어나, 지-, 증가하면 일 점 공육 배씩 되는데 십 년이 지난 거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될 거라고요. 이천십 년도에. 그죠? 이해됩니까? 음. 그랬을 때, 어, 이천이십 년에 어머? 여기도 식이 나오겠죠? 그죠? 이것도 안 썼네. 신생아 수는 이게 증가하는 거란 말이야. 얘는 오에이의 일 점 공오 배씩이 되겠죠? 이게 십 년이 증가하는 게 이천이십 년도 나왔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요. 자, 우리가 이런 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 전체 분의 얘를 모르기 때문에 얘를 총 인원에서 얘를 뺀 걸 가지고 남자를 잡으려면 사실 좀, 음, 계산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우리는 총 인구수에 대한 여자 인구수의 비율을 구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총 인구수분의 여자아이의 인구수를 뭐 십분의 삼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어? 남자아이는 얘가 삼이고 십이면 남자아이는 칠이 되-, 된다라는 결론을 얻어낼 수 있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나는 이런 식을 세울 거야. 총 신생아분의 여자 신생아 비를 가지고 식을 세울 거란 말이죠. 뭐냐면 오에이 일 점 공오 십 제곱분의 이에이 일 점 공육 십 제곱. 이게 뭐야? 총 신생아분의 여자 신생아의 비를 이 값을 구할 거라고요. 이해됩니까? 자, 얘를 구하기 위해서 자, 상용로그를 이용할 거라서 상용로그를 구해, 이, 뭐야, 씌워주면 이 값은요, a가 약분이 될 거고 로그 오분의 이 더하기 십 앞으로 빼서 로그 일 점 공오분의 일 점 공육으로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을 텐데 얘네가 다 나왔죠 지금. 그렇다면 로그 오분의 이는 로그 십분의 사니까 어, 로그 사 마이너스 일이죠. 근데 이가 안 나왔네, 로그 이가. 그렇다면 조금 계산을 좀 다르게 해볼게요. 자, 그럼 여기는 아직 로그 이를 모르니까 얘를 먼저 계산을 해볼게요. 자, 얘는 로그 여기다 해야 되겠다. 오분의 이 더하기 이게 계산하면 얼마니? 이거 계산하면 로그 일 점 공육 영 점 영이오 빼기 영 점 영이일이면 영 점 영영사니까 십을 곱하면 영 점 영사가 되나요? 그죠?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다시 영 점 영사가 로그 값으로 이거에 해당되네. 로그 오분의 이 더하기 로그 일 점 일이 되면서요. 얘는 또 얼마가 됩니까? 로그로 묶어주자 그냥. 로그에 이거 얼마니? 십분의 사. 십분의 사 점 사? 얘네들 곱하니까 십분의 사 점 사가 되죠? 그죠? 요거란 말이야. 그럼 이게 뭐야? 이 비를 구한 거거든 사실은. 남자분의 여자를 비유, 비율이 십분의 사 점 사라는 거고, 그럼 십분의 사 점 사라는 걸 조금 정, 그 간단하게 만들어 보면 어떻게 되죠 이건?
오를 곱하면 오십 분의 이십이가 되면서 십일, 이십오 분의 이십일이 되네요. 이게 지금 얘가 이십오 분의 이십오 대 십일이라는 거니까 여기가 십사 대 십일이 된단 말이죠. 답이네요, 이게. 자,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세요. 십사 대 십일. 자, 여러분이 지금 이십 번 문제를 풀 건데요. 이십 번 문제는요, 지금 주어진, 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서로 역함수 관계다라는 것을 먼저 캐치를 해줘야 돼요. 어, 지금 주어진 이 두 개의 함수가 서로 역함수 관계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세요. 어, 금방 나올 겁니다. 실제로 역함수 구해보면 다른 친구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얘가 지금 주어진 게 조건이 뭐야? 아, 그 내부와 경계에 포함되는 격자점이죠. 엑스, 와이 좌표가 모두 자연수인 점이 아홉 개가 된다라는 건, 얘가 이제 자연수니까 영, 뭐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뭐 이런 데를 지나면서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친구가 되는데, 지수함수만 하나 그렸어. 반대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로그함수가 되니까요. 사실은 여기서 개수하고 여기서 나오는 개수는 서로 똑같을 거란 말이죠. 역함수니까. 따라서 이 전체가 아홉 개가 되는 기준을 여러분들이 잡아주면 됩니다. 이제 음, 잡아주면 돼요. 자, 어떤 식으로 잡아줄 것이냐? 얘가 아홉 개가 되려면 우리가 몇 개를 집어넣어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얘가 일 일이 있을 거고 이 이가 있을 거고 삼 삼이 있을 거고 사 사가 있고 막 이런 식으로 갈 텐데요. 오 오가 있고. 그런데 이 아홉 개가 되려면요, 여기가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두 개라면 이게 두 개를 이렇게 두 개만 이 안에 있는 일 일과 이 이까지만 들어가게 만들려면 어떤 식으로 잡더라도 얘네가 어, 아홉 개가 될 수가 없어요. 다음 세 개가 되려면 세 개가 되려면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 되는 겁니다. 여기도 세 개가 나와야 이쪽에도 세 개가 되, 아홉 개가 되겠죠? 얘가 이런 식으로 들어갔을 때 이제 아홉 개가 될 수 있는 거야. 이해돼야 안 돼요? 이해되죠? 그럼 만약에 사가 됐을 때는요. 사가 되면 다섯 개가 더 들어가야 되는데 좌우 대칭으로 다섯 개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여기 세 개면 여기도 세 개니까 열 개가 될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여기 사까지를 들어오게 만드는 모양으로 지수함수가 가서는 안 된다. 그래서 모양이 오까지가 된다면요. 오까지가 돼야 되는 거라면 두 개, 두 개니까 얘가 뭐 어떤 식으로 가야 되겠니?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모양이 나오겠죠? 얘를 포함하고 얘를 포함하면서 나머지는 포함 안 하려면 지수함수의 모양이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밑을 이로 하는 지수함수가 이렇게 될 수 없다라는 거는 감각적으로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요, 이걸, 어, 이걸 만족하는 모양이 어, 다시 한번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자면 이걸 만족하는 모양이 자, 요 점까지를 포함하면서 여기서, 그죠? 이런 얘를 못, 못, 못 지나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라는 걸로 여러분들이 판단이 돼야 문제를 풀 수 있는 거란 말이죠. 그죠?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지수함수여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다면 이렇게 지나간다는 건 뭐예요? 얘를 안에 내부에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얘가 일, 이, 삼인데요. 삼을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예요. 얘한테 삼을 집어넣었다라는 건 이건데요. 얘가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밑쪽으로 가, 가게 되는 거고, 다음 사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은 뭐야? 사보다 커야 되는 거죠. 얘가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n은 사보다 커야 얘를 포함을 안 하게 된단 말이죠. 따라서 이 두 개를 만족하는 친구는 여기서 나오는 게 칠 이상이다. 이쪽에서 나오는 게 뭐죠? 십육 마이너스 사니까 십이 미만이다가 되는 거라서 개수는 다섯 개가 나오겠네요.